이제 한 십 년째 농사 짓고 있는 초보 농군입니다.
네.
그래, 아직 와서 뭐, 이제,
<laughs> 여기 영양 청기면 맞죠?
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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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금 품종이 뭐죠?
품종이 미얀마, 부사.
아, 미얀마 부사요?
예.
예, 예, 예. 여기가 지금 보니까 바로 여기 옆에가 여기가 계곡이고, 여기가 지금 전체가 보면 또 이렇게 그 여기 완전히 바람길 같거든요.
예.
여기 형태가. 예, 예, 예.
아,
그래서 그러면 여기가 지금 상습 냉해 지역이 맞을 것 같은데 맞나요?
예.
예.
매년 냉해가 우리 영양 지역에 냉해 피해가 온다 그러면은 뭐, 이, 이 밭은 뭐 백 퍼센트.
예. 예, 예,
가장 그 중에서도 심하게, 그리고 바람길이고 또 냉해가 오는 그런 일정이나 이런 안개가 끼는 날에는 안개가 정체되는 그건 아주 그 냉해에 취약한 지역이에요.
예. 예. 음. 야.
그래서 매년 이제, 이제 냉해 피해로 인해서 수확을 제대로 못 하다가 지금 올해라도 이제라도 좀 뭐 수확을 좀 해야 먹고 살 건데.
예. 아이, 그래야죠. <laughs> 지금 저기 올해 설국 처음 쓰셨죠?
<laughs> 예, 처음 쳤어요.
예. 그래서 지금 올해 최고 팔 일 날, 구 일 날에, 올 사월 구 일 날, 그때 저기 최저기온 떨어졌는데 몇 도 정도 떨어졌어요?
예, 예. 그날 한 일 점 오에서 일, 영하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 도까지는 떨어졌을 이제 것 같아요.
아, 예.
집, 집하고는, 우리 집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집에서 온도를 받고, 어, 밭에는 안 받는데, 에, 거기 뭐, 약간 뭐, 뭐랄까, 어, 차나 유리에 약간 얼음이, 어, 그걸 성, 뭐라 그럽니까?
아, 네네. 예. 네네. 예.
성해가 얼음이 그 결로가 있었으니까,
예. 예, 지금 저기, 저기 그 영양의 이밤도 한 농가가 지금 제가 보니까 좀 냉해를 좀 생각보다 많이 입었어요. 하단은, 이 상단은 괜찮은데 하단은 좀 많이 입었더라고요.
음,
그때 가보니까 일 점 칠 도 떨어졌대요, 영하.
예, 예.
예, 근데 여기는 지금 올해 냉해 피해가 이- 입었나요? 안 입었나요? 지금 올해는?
원래 좀 수확을 기대할 정도 유일하게 이 가원의 사과 농사 짓기 시작하고 냉해가 없는 애는 원래 처음인 것 같아요.
예, 예.
아니, 뭐, 어떤 뭐 원인이나 그 결과는 저는 뭐 아직 초보 농구이라 잘 모르지만 원래 냉해가 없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예, 예. 지금 그 올해 설국 처음 쓰셨죠?
예, 예.
예, 처음 쓰셨는데 지금 예년하고 조금 차이점이 있나요?
그,
차이점은 제가 이웃 농가에 안 그래도 그 딴 분 이야기를 듣고, 오, 자를 가지고 이렇게 좀 되니까 사과 꼭지가 조금 더 긴 것 같고,
예, 예,
이상하게 꽃에 며칠 전에 그저껜가 우리 가족이 여기 가서 뭐 향, 향기가 난다라면서 이 봄철에 여기 크게 향이 안 나는데 무슨 향이지 그래고 뭐 두루뭉 좀 찾았는데, 오, 그 주위에 뭐 다른 향이 날 만한 건 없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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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
없는데 이상하게 사과밭에 향이 조금 나는 그런 특이한 점하고 꽃이 조금 더 하- 화려하다 그래야 되나?
예, 예, 예.
화사하다 그래야 되나? 그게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 있고, 예, 꽃이 크고, 안 그래도 이웃 농가에 가서 보고 이럴 때 꽃이 조금 크고, 꽃대가, 꼭지가 조금 긴 것 같고, 그 모르겠어요.
좀, 음, 좀 크고요, 꽃이. 예, 네.
무슨 효과인지 뭐, 저야 뭐, 모르니까.
예, 설국에다가 저게 뭐 다른 영양제 섞어서 쓰지는 않으셨죠?
아니에요. 하도 그 매년 냉해 피해를 입다 보니까 추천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일단 원래 한번 뭐 그분 이야기 듣고 한번 해보자 이래가지고 추천해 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, 사실 저는 뭐 설국에 대해서도 원래 처음 듣고 그분이 이야기하길래 뭐 얼마나 다급했으면 그분한테 빌려달라 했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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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
그분이 사놓은 게 당장은 안 치니까.
예,
그래서 이제 쳤고 냉해 오기 전 날씨 추워지기 전 이제 십날이 이제 날씨가 영하로 떨어진다 그랬는, 그래서 구일날 오후에 부랴부랴 뭐 또 치고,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가온을 잘 유지, <laughs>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.
네. 아, 아, 아마 농사 잘 되실 거예요.
아,
제가 봐도 되게 좋아 보이네요. 그 미얀마 부사인데 그 확실히 화려하고 꽃도 크고 네, 노래 정말로 착과 한 백칠십 개 정도는 충분히 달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아, 그 정도면 원래 저는 뭐 <laughs> 더 이상 뭐 기쁠 수가 없죠.
예, 예,
이제까지 뭐 그렇게 달아본 적이 없으니까요.
예.
아우, 그 정도 수확만 하면 저는 만족하죠.
아니, 충분히 백칠십 개는, 네, 네, 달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 그 정도면 만족하죠.
아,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예.